폴아웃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저번에 여기 나 얘네들 잡으러 왔다가 방송 시간 다 돼가지고 여기 구석에 숨겨놓고 끝내죠. 잡으러 가야지. 코 한번 근질고 갑시다. 아, 나 이거 은신 중이네. 근데 이렇게 큰 옷을 입고 이렇게 가도 철크덩철크덩 소리 안 나나? 그리고 내 뒤에 이런 로봇 쪼가리가 따라오는데 쟤네들이 과연 모르나? 여기 문 한번 열어보자. 아, 이건 숙련자야. 여기 뭐 있냐? 야야야, 나와봐. 여기 뭐 있냐 여기. 일어나야 되나? 일어나면 들킬 텐데. 여든 퀘스트가 여기 있는 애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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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있는 애들 다 잡는 게 퀘스트인데. 참, 총도 더럽게 못 쏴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 야, 화염 방사기 좋아. 숨어, 숨어. 손들어, 손들어! 일단 잡음. 그리고 뒤에 뭐 있냐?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갑자기. 저기, 살인마래. 해골 붙었어. 어? 으이씨, 예, 아저씨 고맙습니다. 아이, 시작부터. 어우. 아이, 아저씨 고마워요. 어디 갔냐? 이게 얼마짜리야? 일단 너무 많이 들지는 말자. 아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숨어, 숨어. 일단 숨어 있자, 여기. 조용히. 어디 갔냐? 쟤가 계속 내가 여기 있는 줄 모른다. 완전 바본데? 헤드샷. 숨었다. 끝났다. 오, 괜찮은데? 팀워크 좋아. 병뚜껑에 수류탄. 파이프 권총은 일단 들고 가보자. 무게가 가벼움직만 한 거. 그런 것만 들고 가자고. 그나저나 코스워드 저번 방송 시간이랑 많이 다른데? <laughs> 눈깔이 이거 빼갈까? 15번 당구공이랑 9번 당구공이랑. 하나 안 좋은 거는 얘가 불이 안 들어온다는 게 조금 불 좀 켜졌으면 좋겠구만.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리 가야 돼? 어? 야, 저기 하나 있잖아. 저격총으로 잡자. 우, 좀 참고. 애들, 이 자식이 누가 밀었다 나. 좀 참고. 한 놈 더 있다.
Picking up hostile life signs.
일단 주의. 한 놈 더 있는데. 해골이야, 해골이야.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얘가 해골이지. 습. 이거 못 맞췄나? 못 맞췄다. 아우, 진짜 힘들어. 우와, 피 절반 뺐다. 살인마 레이더도 별거 아닌데 해골 붙어있어도 별거 아니구만. 근데 못 맞추면은 아무 소용이 없잖아. 굿자. 예. 근데 저런 멍청한 것들이 코스워드 이렇게 뻔히 서 있는데 이걸 모른다 말이야. 내가 이게 지금 패드로 하고 있어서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난이도 또 최고 어려움인데다가 게임도 패드로 하고 있어서 에임을 맞추기가 그짜 모가지를 떼버렸네. 한마디로 뚝배기를
I'd run away from us, Jordan, sir.
날려버렸어.
Caution, sir.
아이, 못, 그걸 못 맞추냐?
I do believe something is stalking us.
아야야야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laughs> 잘할 수 있다. 댄디보이 애플? 이거 주머니 장착 도색된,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저런 거 들고 가야 나중에 가게 팔아먹으면 돈이 될 텐데 왜 얘는 어디까지 날아가 있는 거야? 저격총이 힘이 세긴 세구나. 당구공은 또 왜 들고 다녀? 아우, 저기도 뭐가 있을 텐데. 일단 가보자고.
The lack of light
멘타츠. 멘타츠 좋지. 아이, 깜짝이야.
and yet it does help hide the mess.
사람인 줄 알았네. 어? 야, 이거 문이 열리면 어떡해. 깜짝이야. <laughs> 코스워드 이 바보 같은 자식아 지금 문을 열면 어떡해. 아이, 깜짝이야. 문을 왜 열어, 이 바보 같은 자식아. 비켜, 비켜, 비켜. 저자, 야. 헤드, 헤드. 우와, one shot one kill. <laughs> 좋았어. 희망이 보여. 희망이 보인다고. 나와봐. 나와봐. 길 막지 말고. 이것도 살인마 레이더네. 지금 앉아있는데도 안 보이면은 어떡하란 얘기야, 이거. 헤드가 안 보여, 헤드가. 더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면 별론데.
Show your face! Come on!
내 얼굴 보여달라고?
I dare you!
얘를.
Come out and face us, scallywags, if you dare.
우와, 뭐야, 신더. Named다. Named다, named. 이 뭐야? 피가 왜 이렇게 안 빠져?
Perhaps I should get out. What's all this, then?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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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 돼간다. 신더.
Never mind.
신더. 한 대만 더 맞자, 우리.
Picked up hostile life signs.
신더 잡고. 이제 저놈인가? 이 뭐야, 저기 왜 저렇게 많아? 리비어 비치에게 레이더를 섬멸하시오. 다 했는데. 신더만 잡으면 끝이네. 근데 내가 그냥 갈 순 없잖아. 저기 가면 아이템이 있잖아. 어서드 나와. 나와봐. 아이씨, 강아지 데리고 다니까?
No need to hide. It'll all be over soon.
숨을 필요 없지, 당연히. 니네들 다 잡으면은 내 발로 걸어갈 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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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laughs> 하필이면.
Pack it in, boys. There's nothing out there.
에이, 모르겠. 아니, 못 맞췄나? 몸통이라도, 몸통이라도. <laughs> 나 총알 몇 발이야? 92발? 앞에 놈부터 잡자. 나무를 뚫고 지나가지는 못하겠지. 야, 이거 완전히 나 노출돼 있는데 지금.
Come out and face us, scallywags, If you dare.
그리고 띠띠띠 소리는 뭡니까? 나 이거 저기 에너지 다 됐다는 소린가? 에너지 원래 저번 시간부터 다 돼 있었던 거 아니야? 이미 배터리는, 아, 나 진짜, 하... 나 피 얼마나 있는 거야? HP 20%밖에 없다.
Thought you could hide from me?
Turn up, you're dead.
No such luck, I'm afraid.
아, 스팀팩은 6개밖에 없고. 밥을 좀 먹을까?
Fine evening for a little toss-up.
구운 개고기. 말만 하지 말고 임마 나가! 주댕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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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이렇게.
I'm not even sweating.
응? 응? 나 왜 이렇게 피를. 야, 호소드.
Yo.
저기 가, 저기 가, 저기 가.
Honey ho.
Let's go. Come
Right
저기 가.
on.
away, sir.
저기 가, 저기.
Follow me.
Presently, sir.
따라오라고? 오오, 나 피가 왜 이래?
That'll leave a dent.
피가 왜 이래? 여기 와서 죽을 순 없다. 뭘 쳐맞았길래 피가 이렇게 빠지지?
Allow me to get this one, sir.
Where'd that little fucker go?
Oh, no. I'm not done with you. Not even in the slightest.
Oh, no.
Straight, rookie!
There you are.
이거 맞출 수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All you
슈. 가자. 한 빨리 가자.
Gonna fucking pay for that!
개고기. 당근. 당근, 당근.
I can do this all day.
오, 뭐야. 살인마 레이더. 해골 붙었다. 일단 뒤로 후퇴. 와, 고스워드 진짜 전혀 도움 안 됨.
I never leave a task unfinished.
쟤 아닌데. 쟤는 살인마 아닌데.
I'll find you eventually.
얘는 살인마 아니잖아. 탄약 부족? 무슨 탄약 부족? 10mm가 벌써 다 썼나?
Come now, at least try to give us a challenge.
<laughs> 뭐야. 10mm 총알 다 썼는데요? 아니, 10mm를 내가 그렇게 많이 썼나 벌써? 난리 났네.
Bugger off, eh?
난리 나서 총알이 없다. 얘를 어떻게 하지?
Now this is my cup of tea.
대가리 내밀어. 대가리 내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한 대만 더 맞자.
Some kerfuffle this is!
나도 지금 다 죽은. 아, 안돼, 안돼. 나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고. 살인마 레이드 하나 남았는데. 데이트리퍼. 들깨고기 먹으면 안 돼. 라드로치 고기도 먹으면 안 되고 뭘 구운 거 없냐? 감자칩? 어어, 라드스택 구이. 좋아. 와, 피가 찬다. 이야, 쑥 올라가는데? 가볼까?
Lost him.
여기서 잠깐요. 저장하고. 이게 왜 위험이지? 오호, 너 거기 있구나. 근데 왜 위험이냐?
Oh, this is where we turned round.
날 알고 있단 얘기야?
All this then. Over here, sir!
야야, 너 저기 가가지고
Something you need. Talks away!
쟤 잡아.
Over there.
Just so, sir. Sorry, sir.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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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I can't seem to get quite close enough.
가라고. 안 간다.
Still alive?
You're here somewhere. One left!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았냐, 저놈?
I'll do that.
대가리 내밀어.
Oh man, come back!
와, 그나저나 라드스택 고기가 정말 굉장하네요. 피가 다 찼구나. 라드스택 고기. 자,
Be unstoppable with that.
Only a fucking coward hides.
그래, 나 겁장이다.
I dare say I'm slightly disappointed.
겁장이다. 그러니까 대가리 내밀어 주라. 10mm 총알도 없고 이제 이것만 쏴야 되는데. 야! 아, 저기 가봐.
Hey.
저기 가봐!
Get into position.
전력이 없다고? 대가리 내밀어! 어어, 고소드 갔는데. 뭐냐, 왜 안 싸워? 왜 안 싸우냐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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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I see you. I see you. 전력 나감. 전력 나감. 좋아, 좋아. 잘 보여, 잘 보여.
한 대만 더. 예, level up. <laughs> 와, 와. 아이템을 털자. 파이프 권총. Fusion cell. 아우, 10mm탄. 10mm탄 좋아. 23발이라. 10mm탄 또 나왔다. 파이프 기관 권총 저런 건 갖다 팔면 돈 좀 되려나? 이 쓸모없는 녀석. 짧은 파이프 소총. 여튼 여기 갱단들이 살던 곳이었죠. 곰인형 가지고. 그리고 내가 아까 잡았던 녀석이 네임드, 예, 신더. 가오구경, 짧은 전투소총. 신더는 뭐 별거 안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내가 원했던 병뚜껑, 경량금속, 장갑판 강화 눌러맨 가죽 어쩌고저쩌고. 겁나 이름 긴 갑옷. 곰팡이 핀 음식, 부서진 전등. 가자, 끝났다. 우헤이, 퀘스트 끝. 그나저나 겁나 느린데 이거. 전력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너무 느리다 진짜. 전력 없으면 이렇게 느린가? 원래? 아, 집에 벗어놓고 와야 되겠다. 도저히 이거 입고 다니질 못하겠다. 응? 하하, 이거 봐라.
I find this level of darkness entirely unnecessary. Caution, sir. I do believe something is stalking us.
Scav raider. 이 스팀팩 맞아. 쟤. 아니, 그 스팀팩 놔주지. 그나저나 이 총알도 지금 다 떨어져 간다. 나 돈 벌어야 된다. 야, 비켜!
Oh, I know you're
화면 가리는 거 하나는 끝내줘.
Oh well. Carry on.
여기서 자다가 죽었구만. 전쟁 전에. 아니, 왜 열차 안에서 자고 있었지? 흡! 흡!
You turn up.
흡! 어우, 얘가 오면 안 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한 방에 터져 죽어버리네. 5mm 탄. 좋아! 아이고, 이거 AP가 없다. AP가 없다.
Yes, sir. Let's show them what for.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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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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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얘 왜 이래?
Don't you die on
일단 네 선에서 처리해라. 나도 쏴줄게. 와, 불에 안 타 죽어. 뒤에 하나 더 있더라. 야야, 뒤에 하나 더 있더라니까. 당구채는 무슨? 응? 어이, 둘 다 잡았네. 짧은 사냥용. 10mm탄. 좋았어. 이제 10mm를 총알 40발. 아, 나 이거 진짜 총알이 너무 없다. 그리고 더럽게 늦다 지금. 가방이 가득 찬 거는 아니지. 아, 빨리 가자. 무거워서 이거 답답해 죽겠다. 불도 안 켜지고. 응? 그나저나 왜 채팅창이 안 사라지냐? 얘는 언제 죽었대?
Well, hello there.
아, 내가 아까 죽인 거 그거구나. 채팅창 글자가 안 사라져가지고요. 으아, 늦어서 답답해 죽을 것 같아. 날도 더운데. 어? 10mm탄. 이 10mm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거는 어떻게 깨냐 이거? 이거 휘두르면 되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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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뭐야 이것들! 라드로치. 이거 안 깨져 이거? 아, 나 답답하네 진짜. 좋아 좋아, 나와봐 나와봐. 와, 저놈 봐. 발광 라드로치. 퉁. 아, <laughs> 네, 마이크 설정 잡느라고 잠깐 껐네. 근데 안 켰네요. 고마워요. 아야, 저건 또 뭔. <laughs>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무슨 어서오세요가 저렇게 많냐? 어? 전설적인 변이, 변이, 변이. 아, 총알이나 좀. 좋아. 무기, 암살자의 파이프 권총.
Takes care of that.
인간형 적에게 가있는 피해량이 50% 증가. 피해가 10밖에 안 돼.
How atrocious!
저런 거는 거저줘도 안 해. 가스트님, 어서오세요.
미리 스팀팩. 전투용 방탄. 이거는 비싼 거 아닌가? 전투용? 파이프 권총? 아, 파이프 권총. 권총도 가져가자. 무기는 무조건 들고 가가지고 갖다 팔아먹자. 나와. 아, 짐이 너무 많아서 달릴 수가 없습니다. 어쩐지 느리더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답답해 뒤질 것 같다. 게다가 에어컨을 안 틀고 방송을 시작했다라는 게 급 후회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더울 줄이야. 방송 시작하면 더워진다라는 걸 내가 <laughs> 까먹었나? <laughs> 아, 젠장. 짜증날라 그래. 빨리 가자. 이쯤 올라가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바람은 부는데 이게 더워요. 날아가자. 일단 날아갑시다. 지도. 얘들이 나한테 주문을 했죠. 홍차님 메시지가 늦게 올라온다고요?
Stick to the roads, and you got a better chance of surviving.
누구야? 이거 잠깐만. 너 경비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저씨, 나 지금 가방이 무거워가지고 뭐 팔 게 많은데. 의사 선생님.
Dangerous world out there. Good thing, too.
이 키가 왜 그렇게 작아요? 내가 키가 크나?
Otherwise, no business for doctors.
거래.
Actually, I need some supplies for the road.
I got loads of Stimpaks, chems, you name it.
유튜브에 문제가 있다고요? <laughs> 오늘따라 왜 이래, 다들. 10mm 총탄은 없네? 10mm 권총. 와, 팔 거 많다. 10mm 기관권총은, 아, 기관권총 팔아야 되나? 고정밀 저격소총, 날바뀐 너클, 당구채, 레이저 총기소총. 뭐야, 얘 돈이 왜 이렇게 적어? 웨더스 박사 돈이 왜 그렇게 없어요?
아우, 그러면 스팀팩을 하나 살까? 많이는 못 사겠고 하나 정도만 사면, 아, 돈이 많아졌죠? 레이저 총기 소총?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스팀팩을 하나 더 사. 한 2개 정도 사면 284원. 좋았어. 암살자의 파이프 기관권총 이거 나 필요 없어. 돈 얼마야 이거? 가치 35원. 갖다 팔어. 연사 레이저 총기 권총 팔어. 팔어. 방사능의 파이프 리볼버 권총 팔어. 다 팔어, 다 팔어. 플러스 44원? 그래도 뭐 많이 주워 왔네 진짜. 27원, 38원, 47원, 56원. 경량 개 방어구는 우리 개한테 갖다 입히고, 갑옷 오른팔, 방독면, 레이더 파워 아머 몸통, 이거 다 가서 수리해야 되잖아 이거. 빨간색 드레스 그리고 이거 팔고 집에 가자. 수리하러. 92원, 5원, 80, 87원, 93원 <laughs> 됐다. 그만.
Too many
오케이.
The only way you get old in this
miles on the road.
그 얘네들 어디 갔냐?
job is assume everyone's out to kill you.
퀘스트 어디 갔냐 퀘스트. 아, 이거 못 뛰지? <laughs> 뛰질 못해요. 네, 여기다가 음식을 좀. 어이씨, 여기랑 우호관계랑 아니라 가지고 저거 모닥불도 못 써먹네. 야들아, 일라봐. 비 온다. 아, 비 온다. 일라봐 임마.
I took care of those raiders for you.
내가 레이더들을 없앴다 하는데 이렇게 천천히 일어나냐? 머리통에 총알이 박히고 싶냐?
Really?
릴리다.
Well, that's the best news I've heard in a long time. By the way, help yourself to the workshop over there.
오, 여기 이제 카운티 사거리.
You'd be glad to consider your friend.
아, 여기 이제 작업장을 내가 쓸 수가 있구나. 일을 해주고 나면. 그렇구만. 뭐 쓸 수 있으면 뭐하냐. 여기 안 쓸 거야. 가자 집에. 얼른 가자 집에. 이 삐삐 소리도 되게 신경 쓰인다. 레드로켓.
나왔다, 나왔다. 가자, 빨리 가자. 아, 우리 강아지한테 저 옷 입을까? 이리 와봐. 어, 너 뭐하냐 거기서? <laughs> 얘 재롱 부린다. <laughs> 와, 너 이 재롱도 부릴 줄 아냐 이거?
Hey, boy.
Hey, hey boy. 소지품 교환.
Mind if we swap some things around, Dogmeat?
나 앞으로 너 데리고 다닐란다. 의류에 아까 개 경량 방어구 이거 옮겨놓으면 입겠지? 개 목걸이도 있었는데 개 목걸이는 어디 가버린지 모르겠다. 어? 방어구 안 입나? 따라가자. 가자.
Come on, boy. It's time to go.
코스워즈가 레드로켓 주유소. 이곳으로 보입니까? 예. 정착하기가 있었다고요? 정착하기? 무슨 정착하기?